일. 법적 근거와 쟁점. 적용 법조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 조 제일 항. 당선될 목적의 허위사실 공표 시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 피선거권 박탈 조건. 벌금 백만 원 이상 확정 시 오에서 십 년간 피선거권 상실. 핵심 쟁점. 발언 김문기 몰랐다. 국토부 협박이 허위사실인지 의견인지. 벌금 백만 원 기준이 과도한 기본권 제한인지 여부. 이. 사법 절차의 이례성. 대법원 절차상 특이점. 이심 무죄 선고 후 십이 일 만에 전원합의체 회부 즉시 심리 개시. 선거 직전의 이례적 속도로 인해 정치적 해석 분분. 양측 입장. 여권 공정한 선거 위한 정당한 사법 절차. 야권 선거 개입 목적의 정치보복 수사 주장. 삼. 헌법적 쟁점. 헌법상 기본권 대 선거 공정성. 표현의 자유 및 정치 참여권 제한 논란. 일부 헌재 재판관들 벌금 백만 원 기준은 자의적 비판. 입법 개선 필요성. 허위 사실의 정도와 맥락에 따른 처벌 기준 필요. 단일 기준 백만 원으로 피선거권 박탈은 과잉금지 원칙 위배 소지. 사. 정당성 평가 양면적 해석. 법리적 정당성 측면. 일 심 공정선거 보호 목적 강조 유죄. 이 심 표현 자유 및 사실의 다의성 강조 무죄. 최종 판단은 대법원의 법리 해석의 엄밀성에 달림. 정치적 의도 가능성. 사건 처리 시점과 절차 진행 속도, 정치적 중립성 논란. 야권은 사법살인, 정적 제거 의혹 제기. 결론. 이재명 대표의 피선거권 박탈 시도는 법적 정당성과 공정성 확보 시도라는 평가와 정치적 개입 의혹과 사법의 도구화라는 비판이 공존하는 양면적 사안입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